유쾌상쾌 통쾌한 일상을 콕 찍어 이야기하는 콕찍다 채널입니다. 안은진, 송가인 닮았다고 고백. 송가인 씨와 김호중 씨를 소재로 한 영상과 기사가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간혹 가짜뉴스를 소개하는 황당한 영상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극히 일부이긴 하나 타가수 팬으로 추정되는 분이 콕찍다는 너무 일방적으로 송가인 씨와 김호중 씨를 소개한다고 불평하며 악플을 달기도 합니다. 콕찍다 채널은 송가인 씨와 김호중 씨를 위한 편파적이고 편의적이고 편협한 일방적인 방송, 즉 송가인 씨와 김호중 씨를 위한 방송입니다. 특히 송가인 씨에 대해서만큼은 가장 편파적인 방송입니다. 콕찍다와 생각이 다른 분들은 콕찍다 영상을 제발 보지 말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송가인 씨가 슛돌이에서 하호에게 한 말인 남자가 마음이 변하면 안되지를 콕찍다는 항상 생각하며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송가인 씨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포스팅을 중심으로 송가인 씨의 중요한 소식과 근황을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유퀴즈에서 유재석 씨가 누굴 닮았다라는 말을 듣느냐는 질문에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주인공인 안은진 씨는 망설임 없이 송가인 씨 닮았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미모의 여배우가 닮았다는 말을 하니 송가인 씨가 이쁘다는 것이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준이 동생의 개인전 관람한 후에 어게인을 생각하며 그렸다는 핑크구름 작품 너무 예쁘다요. 너무 멋지고 대단하다라고 포스팅을 하였습니다. 그림에 관심이 많고 그림 솜씨도 있는 송가인 씨가 그동안 그렸던 그림들을 모아 개인전을 열면 그 어떤 개인전보다도 많은 팬들이 관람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유월 이십사일 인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 공연 아트 하늘에 펼치다. 일월 이후 근 육 개월 만에 야외 공연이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라 팬들은 그저 멀리서 공연을 봐야 했으나 역시 송가인 씨는 무대에서 가장 빛이 난다는 것을 확인한 공연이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잊지 않겠습니다. 육이오 포스팅. 역시 개념 가수 나의 가수님이었습니다. 일부 극우 꼴통들이 송가인 씨 진실한 마음을 담은 오일팔 그리고 세월에 대한 포스팅을 구실로 쓰레기 같은 공격을 하였으나 이 포스팅으로 그들의 못된 생각에 철퇴를 가한 것 같습니다.
유월 이십이일과 이십육일에는 악인전을 홍보하며 송창식 씨, 함춘호 씨, 이상민 씨, 김숙 씨, 강승윤 씨와 함께 찍은 사진을 포스팅하였습니다. 이 효과로 시청률이 삼 점 구 퍼센트로 예능 십육 위를 기록하며 시청률이 상승세를 타기 시작하였습니다. 팬분들이 더욱 홍보 응원해 주시고 시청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유월 이십칠일 고향 강구 단지 방문, 조카들과 즐거운 시간이라는 포스팅에 숙행씨는 나도 데리고 가지 크크 라고 댓글을 올렸고, 송가인씨는 그 보러 왔어요 크크크로 대답을 하였습니다. 조카들을 무척이나 좋아하는 송가인 시인이 조카들에게 침대 또는 책상을 선물하려고 방문한 것 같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같은 소속사 아이돌 그룹인 다이아의 앨범 선물과 함께 송가인 씨에게 쓴 감사 편지를 공개하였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이쁘신 가인 언니에게. 언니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하하하. 저희 일 년 삼 개월 만에 감싸줄게요로 컴백했습니다. 하하하. 다섯 명이서 준비한 만큼 더 열심히 준비하니 했으니까요. 저희 이쁘게 봐주세요. 하트 하트. 언니 항상 너무 이쁘시고 존경합니다. 하트 하트. 노래 정말 잘하세요. 하하하. 머리 자르신 것도 너무 이쁘시고 하트. 이번에 저희 노래 홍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하트. 항상 열심히 할 테니 저희 이쁘게 봐주세요. 하트. 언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러블리 가인 언니 하트 다이아. 유월 이십구일 복희네 목포 먹갈치를 포스팅하며 점심은 갈치 구워 먹기라고 포스팅을 하였습니다. 이번 주에는 콕찍다도 갈치를 사서 구이 또는 조림을 해서 먹어봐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공감의 시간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콕 찍어주시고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유쾌 상쾌 통쾌한 일상을 이야기하는 콕찍다 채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